오늘 11월에 저희들이 말씀으로 출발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잠언 3장입니다. 1절에 보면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 이것을 마음으로, 마음을 다해서 지켜야 된다. 그냥 흉내만 내면 안 된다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2절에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장수의 약속과 평강의 약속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이 땅에서 장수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해야 우리 삶 가운데서 평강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수박 겉핥기식으로 지키지 않고 마음으로, 심중으로, 마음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장수의 축복과 평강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더해지는 11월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절에 보면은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우리들에게 두 가지를 마음판에 새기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하나는 인자, 자비하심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진리, 말씀의 진리지요. 이렇게 우리가 인자함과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들의 마음판에 새기는 11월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요. 4절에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어떻게 하면 은총을 받을 수 있을까? 또 귀중히 여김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인자와 진리를 마음판에 굳게 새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11월 인자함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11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분명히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기 보면은 또 마음을 다하여 그랬어요. 그냥 대충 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진심을 다하여 심중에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만 신뢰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신뢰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너무 자주 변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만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만 신뢰하면 6절에 약속의 말씀이 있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의 길을 영적으로 지도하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뿐, 그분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뢰해야 될 분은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그분 한 분뿐이다. 여호와만 신뢰함으로 여러분이 여호와께서 지도하시는 인생의 길, 이 가을의 길, 11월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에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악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선한 마음들을 빼앗아 가버리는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악한 생각, 악한 주장, 악한 고집, 그리고 악한 계략, 이런 것들을 우리가 떠나야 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8절에 보면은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우리의 몸을 치료할 수 있는 양약이 된다라는 겁니다. 또 골수를 치료하실 수 있는 그런 윤택해 하는 치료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악을 떠날 때. 오늘 또 우리들이 마음과 생각과 그리고 행동 가운데서 악을 꾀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악을 떠나십시오. 이 11월 악을 떠남으로 여러분의 몸에 양약이 되고 골수를 윤택해 하시는 풍성한 11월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에 보면은 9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하셨습니다. 우리 추수감사절이 11월에 이제 다가옵니다. 우리들 모두가 다 우리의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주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가난해서가 아니라, 목회자가 가난해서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가난해서가 아니라, 이것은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10절에 보면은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살면 좋겠지요. 자손들이 물질적으로 궁핍하지 않은 삶을 살면 좋겠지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온 것만큼 우리 자녀들도 물질적으로 허덕이지 않고 정말 이웃에게 주고 남고 쓰고 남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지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 축복은 오늘 구절에 있는 것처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여러분, 우리들이 그냥 형식적으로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자녀들 그리고 우리 후손들 대대손손 수천대 이르기까지 십계명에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쳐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비결은 우리 부모들이 투자하는 것밖에 없다. 어떤 투자냐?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는 것이다. 우리들 11월 17일 추수감사주일에 주님께 처음 익은 열매를 바침으로 우리 자녀들이 창고가 가득히 차고 우리 후손들이 수천대 이르기까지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고 넘치는 축복의 삶, 주고 남고 쓰고 남는 삶, 이웃에게 손을 빌리지 않고 이웃에게 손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그런 11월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봉헌 찬송 588장 3절과 4절을 바칩시다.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 내일 하라. 오늘 고생 족하다. 11월의 첫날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범사에 감사함으로 월삭 특별 새벽 예물을 바칩니다. 11월 한 달도 함께 동행해 주시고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합니다. 주님, 11월도 주님의 동행하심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새날 새 아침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주님, 모든 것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행복한 11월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큰아들 가정이 새 집으로 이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고 새 집에서도 아버지 하나님께 갑절로 감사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이 가을 주님과 함께 인생의 이 아름다움을 만끽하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건강과 또한 물질과 그리고 관계와 우리들의 자녀들과 우리들의 가정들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11월 주님 주시는 평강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공황장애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이들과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진학과 진로와 진급의 결과들을 11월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입, 대입, 수능생들, 주님 시험을 치를 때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하늘로부터 가득 내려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시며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주님 또한 이 모든 것 가운데 탁월한 기억력을 주시어서 그동안 보았던 것들이 헷갈리지 않고 잘 떠오르게 도와주시고 주님 이것저것 주여 분별력을 잘 가지고 답을 쓸 때 그 답이 정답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증이 가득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임용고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어서 주님 이 충남권의 우리 대전권에 또한 우리 세종권에 살고 있는 우리 온 성도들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타지에 떨어 있는 자녀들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묵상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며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이 11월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손상당한 기능과 장기와 세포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혈관과 혈압과 혈류를 순환케 하시옵소서. 시력과 안압, 녹내장, 백내장, 황반 변성을 치료하시며 주님 모든 순환기 계통, 그리고 피부와 관절과 골수, 그리고 또한 모든 조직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각종 암병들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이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MRI 결과도 잘 나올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딸에게 주께서 든든하게 동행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진단받으러 가고 결과를 들으러 가는 우리 사랑하는 딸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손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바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발목의 뼈 조각들, 고관절, 그리고 또한 물리치료하고 있는 우리 시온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교통사고 후유증과 모든 협의의 과정들 주님께 바칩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11월 이 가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그저 왔다 그저 가는 인생살이 되지 않도록 주께서 함께 하시며 우리들의 심중 깊은 곳에 마음으로 마음으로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게 하시고 마음판에 주님의 인자와 진리를 새기게 하시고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아버지 이 모든 것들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추수감사절을 우리들이 우리의 가장 선한 열매로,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할 때 우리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우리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쳐나며 이것이 우리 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손주들, 우리의 후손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십계명처럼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축복이 차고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부모로서 기도할 수 있는 일뿐이오니 우리의 이 새벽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가장 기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봉헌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합심기도를 드릴 때 우리 박노숙 안수집사님 어머니 이렇게 뇌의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잘 회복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수능생들 막바지 엉덩이 싸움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중도에 마지막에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고 마지막 시간까지, 끝 시간까지 잘 쓰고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앞두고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원망과 불평들, 또 분노들, 서러운 것들, 서운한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감사로 바꿔주시옵소서. 그래도 감사, 그래서 감사, 무조건 감사, 감사함으로 모든 악에서 떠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우리 합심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